네, 제가 외교부에 들어온 게 1979년이니까 금년이 만으로 지금 34년째가 됩니다. 한국식으로 나이를 계산하면 36년이 됐고요. 그다음에 그동안에 제가 많이 근무했던 곳은 유럽이었습니다.
예,
유럽에서 그 스웨덴, 또 오스트리아, 헝가리에서 근무를 했었고요.
예,
그 밖에 아시아에서는 일본에서 2년간 그 공부를 했었고, 이어서 3년간 대사관에서 근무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.
예,
네, 뭐 제가 근무했던 지역 또 근무했던 공간이 전부 다 특색이 있었고요. 나름대로 큰 보람이 다 있었던 근무였습니다만은 가장 그 보람을 느끼는 역시 곳은 제가 마지막 가장 최근에 근무를 했고 또 공관장으로 근무했던 그 헝가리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공관장으로 근무하면서 그 나름대로는 그 양국 관계 발전을 위해서 많은 성과를 거뒀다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. 제가 하고 싶었던 일들을 제가 계획을 했고 또 계획한 일들을 추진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좀 운도 많이 좋게 작용을 해서 그 결과 제가 떠나면서 헝가리 정부로부터 좋은 평가도 받을 수 있었고요. 그 결과 헝가리 정부에서 훈장을 받았는데 그 훈장이라는 게 그 훈장이 모든 공관장이 다 주는 건 당연히 주는 건 아니고 헝가리 정부에서 보기에 굉장히 양국 관계에 있어서 기여도가 높았던 그런 공관장들에 대해서만 임시 훈장을 주는데 그런 훈장을 받을 수 있었던 게 제가 그 헝가리에서 했던 그 일에 대한 그 헝가리 정부에 대한 큰 평가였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예, 아, 예,
예, 뭐 싱가포르는 사실 그 세계적으로 국가 경쟁력이 있는 곳으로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. 세계의 그 여론조사 기관에서 평가한 걸 보면은 싱가포르는 또 많은 나라에서도 좋은 그 평가를 받고 있고 좋은 인상을 주고 있는 곳인데, 제가 여기 싱가포르에 부임해서 일주일밖에 안 됐습니다만은 한 일주일 동안 경험한 바에 의하면 역시 싱가포르는 여러 면에서 국가 경쟁이 있는 나라다 하는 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. 특히 그 도시 외관이 굉장히 깨끗하고 또 질서정연하다, 또 사람들이 굉장히 정확하다, 행동이 정확하다는 그런 인상을 받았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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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저는 우선 그 한 싱가포르 관계가 지금 현재 아주 최상의 상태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.
예,
그동안 우리 정부와 싱가포르 정부 간에 각종 그 비교적 그 정상 교류도 자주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
예,
그 다음에 경제적으로도 지금 그 교육 규모가 지금 300억 불을 넘어설 정도로 굉장히 그 양국의 그 상호적으로 경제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나라가 지금 되어 있습니다. 그다음에 문화적으로도 지금 한국의 그 한류 문화가 지금 싱가포르 국민에서 굉장히 높은 인기를 지금 차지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러한 그 추세가 계속 그 싱가포르에서 유지 발전할 수 있도록 하는 노력을 기울이는 것이 제가 할 수 있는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
예,
그다음에 추가해서 제가 좀 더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은 요즘 우리 특히 박근혜 정부에서 중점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창조경제와 관련해서 우리 싱가포르가 가지고 있는 그 경쟁력 있는 분야, 특히 우리나라에서 좀 배울 분야가 있는지 잘 찾아봐서 이게 창조경제 부분에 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연결해주는 일을 좀 하려고 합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지금 박근혜 정부에서 추구하고 있는 한반도 신뢰 프로세스를 실현하는 데 있어서 싱가포르의 국제문제 전문가들과의 그 교류를 통해서 이분들의 지혜를 우리 한반도 신뢰 프로세스에 그 도움이 되는 쪽으로 한번 좀 찾아보는 그런 노력을 기울이고자 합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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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네, 그 전통적인 그 국가임지 홍보 활동이라고 할 수 있는 그 현지 언론과의 소통, 또 문화 행사 개최 및 지원 이런 활동도 계속하는 동시에 싱가포르 좀 각계 인사들하고 좀 광범하게 접촉해서 우리나라를 좀 알리는 그런 노력을 기울이고자 합니다.
예,
특히 제가 좀 관심 있는 분야가 한국 역사 알리기입니다.
예,
지금 우리나라는 지금 일본, 중국 과의 관계에 있어서 일본, 중국식 그 한국 역사, 그들이 보는 한국 역사가 외국에 좀 전해져 있는 그런 면도 있는데 우리의 그 역사에 대해서 정확하게 그 싱가포르 국민들이 인식할 수 있도록 하는 노력을 좀 기울이고자 합니다.
예,
그래서 앞으로 특히 그 양국 관계의 미래라고 할 수 있는 또 미래를 짊어지는 싱가포르 젊은 세대들하고의 어떤 접촉 교류를 통해서 이들에게 좀 한국을 좀 정확하게 알리는 그런 노력을 기울이고자 합니다.
예, 예,
네, 저희 집사람이 하고 저 아들, 딸 두고 있습니다. 그리고 서울에 저 노모님이 지금 계십니다.
예, 그러면
저는 처음부터 외교관 생활하면서 우리 자녀들이 그 한국인이라고 하는 그런 자부심 또 정체성을 갖도록 하는데 중점을 뒀습니다.
예,
그래서 외국에 나가더라도 그 한국인으로서의 어떤 자긍심을 갖도록 제가 항상 애들한테도 가르쳐 줬고요.
예, 예, 예,
그리고 또 애들이 그 어떤 제 의지에 따라서 지금 한국에서 지금 잘 지내고 있는데, 자칫 그 외국에서 오래 살다 보면은 한국인도 아니고 외국인도 아닌 좀 어정쩡한 그런 사람이 될 수가 있는데, 그렇지는 않고 아주 올바른 한국 시민으로서 잘 지금 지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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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뭐 특별히 제가 잘하는 재주는 없지만 뭐 운동을 이것저것 많이 하고 있습니다.
예,
저 학교 다닐 때는 농구를 좀 했었고요.
예,
그다음에 나이가 들어서는 건강관리 차원에서 수영도 하고 있고요.
예,
그다음에 뭐 골프도 좀 치고 있습니다.
예, 예,
예, 그 싱가포르 교민사회는 세계에서도 가장 그 모범적인 교민사회로 알고 있습니다.
예,
싱가포르 한국국제학교, 싱가포르 한인회, 또 싱가포르 코참 이런 데서 볼 수 있듯이 싱가포르 우리 교민들께서 적극적으로 우리 한인사회를 조직하고 또 이런 조직을 통해서 또 우리 한인들이 잘 살고 발전할 수 있도록 많은 기여를 해왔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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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사실 그 싱가포르 한인사회는 세계적으로 바로 우리가 자랑하는 한인사회가 아닌가 싶습니다. 단지 이제 조금 하나 더 당부의 말씀을 드리면은 역시 우리나라가 이제 앞으로 세계적으로 더욱 존경받기 위해서는 우리나라 국민들이 해외 나와서 외국인으로부터 또 존경받는 국민이 되도록 또 그날에 주재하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는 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예,
그 주재하는 거주하는 나라의 법규도 잘 지키고 또 그 나라 국민들과 화목하게 더 잘 지내는 것이 그 나라 국민들부터 존경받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또 애국하는 길이 아닌가 하는 생각입니다.
예. 예. 오늘 바쁘신데 그냥 취재에 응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